밥 한 끼만 주시면 저를 드릴게요.
오디오 야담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봄날의 한양 따스한 햇살이 기와 지붕을 감싸고 있었습니다. 김대감 댁은 한양에서도 손꼽히는 명문가였습니다. 삼 대째 문과 급제자를 배출한 집안으로 왕의 총애를 받는 가문이었습니다. 넓은 사랑채 마루에는 봄꽃 향기가 은은하게 퍼져 있었습니다. 그곳에서 한 젊은 여인이 책을 읽고 있었습니다. 스물두 살 체령. 김대감의 외동딸로 한양에서도 소문난 재원이었습니다. 고운 비단 저고리에 단정하게 빗어 올린 머리. 하지만 그녀의 손에는 화려한 자수 대신 묵직한 책이 들려 있었습니다. 체령이 책장을 넘기며 맹자의 한 구절이 무슨 뜻인지 잘 모르겠다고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김대감은 딸의 옆에 앉아 책을 함께 들여다봤습니다. 육십이 다 되어가는 나이지만 여전히 꼿꼿한 자세. 백발이 성성하지만 눈빛만은 누구보다 또렷했습니다. 이 부분은 맹자의 측은지심을 말하는 것이니라. 사람이라면 누구나 남의 아픔을 보면 마음이 아픈 법이지. 김대감의 손가락이 책의 한 구절을 가리켰습니다. 이것이 바로 인의 시작이란다. 체령은 눈을 반짝이며 아버지의 말씀을 곱씹었습니다. 어진 정치도 그 마음에서 시작되는 것이며 백성들의 아픔을 함께 느끼는 것이 진정한 선비의 도리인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김대감은 흐뭇한 표정으로 딸의 머리를 쓰다듬었습니다. 그렇다, 체령아. 비록 여자의 몸으로 태어났지만 학문을 아는 것이 집안의 품격을 높이는 일이며 일찍 돌아가신 내 어미께서도 학문을 사랑하셨다고 말해 주었습니다. 체령의 어머니는 체령이 열 살 때 병으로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그 후로 아버지는 홀로 딸을 키우며 학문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체령이 어머니께서도 글을 읽으셨는지 묻자 김대감은 그렇다며 시를 짓는 재주가 뛰어나셨다고 답했습니다. 내가 그 재능을 이어받은 것 같구나. 김대감은 서안 위에 붓을 집어 체령에게 건넸습니다.
오늘은 봄날의 정취를 담아 시 한 수 지어보거라. 체령은 공손히 붓을 받아들고 먹을 갈기 시작했습니다. 벼루에 먹을 가는 소리가 고요한 사랑채에 운치 있게 울려 퍼졌습니다. 잠시 후 체령의 붓끝에서 봄바람 불어오니 꽃잎이 흩날리고 아버지의 가르침 제 가슴에 새기나이다라는 유려한 글씨가 흘러나왔습니다. 김대감은 딸이 쓴 시를 보며 웬만한 선비들도 부끄러워할 솜씨라며 깊이 감탄했습니다. 체령은 모두 아버지께서 가르쳐 주신 덕분이라며 깍듯이 절을 올렸습니다. 김대감은 그런 딸을 바라보며 흐뭇하게 미소 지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사랑채 문이 급하게 열리며 하인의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대감마님, 조정에서 급히 들어오시라 전하옵니다. 김대감의 표정이 순간 굳어졌습니다. 그것은 요즘 조정에서 세도를 부리는 민판서 대감이 급히 대전으로 오시라는 전갈이었습니다. 민판서. 왕의 총애를 받는다지만 그 방법이 떳떳하지 못하다는 소문이 자자한 인물이었습니다. 김대감은 그런 민판서의 행태를 백성을 수탈하는 정책은 나라의 근간을 흔드는 일이라며 여러 번 간언했었습니다. 그때마다 민판서의 얼굴은 일그러졌습니다. 김대감은 깊은 한숨을 내쉬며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체령아, 아버지 다녀올 때까지 공부 열심히 하거라. 체령은 예, 아버지. 다녀오소서라며 깍듯이 절을 올렸습니다. 김대감은 딸의 머리를 한 번 더 쓰다듬고는 사랑채를 나섰습니다. 체령은 아버지의 뒷모습을 물끄러미 바라봤습니다. 왠지 오늘따라 아버지의 어깨가 무겁게 느껴졌습니다. 해가 뉘엿뉘엿 서쪽으로 기울었습니다. 체령은 사랑채에 앉아 계속 책을 읽고 있었지만 글자가 눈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아버지가 아직 돌아오지 않으셨습니다. 보통 때라면 해가 지기 전에는 꼭 돌아오셨는데 왜 이리 늦으시는 걸까? 체령은 불안한 마음에 마루 끝에 앉아 대문 쪽을 바라봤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 밤이 깊어갔습니다. 체령은 처소로 돌아갔지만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이불을 덮고 누웠다가도 다시 일어나 창문을 열어보곤 했습니다. 아버지, 무슨 일이신 걸까? 그때였습니다. 대문 밖에서 요란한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말발굽 소리, 횃불의 불빛.
그리고 쇠사슬 소리. 체령은 깜짝 놀라 방문을 열었습니다. 복도를 지나 안채 마당으로 나가자 믿을 수 없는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횃불을 든 관군들이 마당 가득 들어차 있었습니다. 그 수가 수십 명은 족히 되어 보였습니다. 체령이 이게 무슨 일이옵니까? 라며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관군의 우두머리가 칼을 빼들며 소리쳤습니다. 김대감은 역모를 꾀한 죄로 즉시 잡아들이라는 어명이시다. 그 순간 체령의 온몸에서 힘이 빠졌습니다. 그녀는 역모라니 그럴 리가 없다고, 아버지께서 그런 일을 하실 분이 아니라고 외쳤습니다. 이는 분명 누명이옵니다. 아버지는 평생을 나라를 위해 충성하신 분이옵니다. 체령은 관군 앞으로 달려가 그들을 막아섰습니다. 하지만 관군들은 체령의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어명을 거역하는 것이냐? 비키지 않으면 너도 함께 끌고 가겠다. 그때 사랑채 쪽에서 소란이 들려왔습니다. 관군 여섯 명이 한 사람을 끌고 나오고 있었습니다. 김대감이었습니다. 두 손은 새끼줄에 묶여 있고 관복은 찢겨져 너덜거렸습니다. 아버지, 체령이 비명을 지르며 달려갔지만 관군들이 막아섰습니다. 비켜라, 역적의 딸. 체령은 관군의 팔을 뿌리치며 아버지에게 다가가려 했습니다. 아버지, 아버지께서 무슨 잘못을 하셨다고. 이건 누명이옵니다. 틀림없는 누명이옵니다. 김대감은 피로 물든 얼굴로 딸을 바라봤습니다. 그의 입가에서 피가 흘러내리고 있었습니다. 이미 고문을 당하신 것이 분명했습니다. 체령아. 김대감의 목소리는 힘없이 떨렸습니다. 아버지를 믿어라. 진실은 반드시 밝혀질 것이다. 너는 살아남아야 한다. 체령은 아버지를 데려가지 마시라며 안 된다고 관군의 다리를 붙잡고 애원했습니다. 하지만 관군은 체령을 거칠게 밀쳐냈습니다. 체령은 마당 바닥에 나뒹굴었습니다. 끌고 가라. 관군의 명령이 떨어지자 김대감은 수레에 실렸습니다. 아버지, 아버지, 체령의 절규가 밤하늘에 울려 퍼졌습니다. 하지만 아버지를 실은 수레는 점점 멀어져 갔습니다. 체령은 그 자리에 주저앉아 통곡했습니다. 아버지, 아버지. 밤하늘의 달은 그저 차갑게 내려다볼 뿐이었습니다. 체령 조선 만담 챕터 두 시련. 사흘 후 비보가 전해졌습니다. 김대감께서 역모를 꾀한 죄로 참수형에 처해졌다는 소식. 체령은 그 소식을 듣고 그 자리에서 정신을 잃었습니다. 깨어났을 때는 주변에서 수군거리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역적의 딸이라니. 저 집안은 이제 끝장이야. 재산도 모두 몰수될 거래. 저 처자는 관비로 보내진다던데. 체령은 천천히 몸을 일으켰습니다. 머리가 지끈거렸습니다. 처소를 돌아보니 이미 관리들이 들어와 있었습니다. 이것도 가져가. 이 집의 모든 재산은 관에서 몰수한다. 하인들과 관리들이 집안 곳곳을 뒤지며 물건들을 가져갔습니다. 대대로 내려온 서책들도 어머니의 유품들도 모두 쏟아져 나갔습니다. 체령이 저것들은, 저것들만은 이라며 비틀거리며 다가가려 했지만 한 관리가 막아섰습니다. 역적의 딸 주제에 감히 뺨을 맞는 순간 체령은 다시 바닥에 쓰러졌습니다. 입안에서 피 맛이 났습니다. 이년은 관비로 보내질 것이다. 오늘 안으로 관아로 끌고 가라. 그날 저녁 체령은 관아로 끌려갔습니다. 화려했던 비단 저고리는 빼앗기고 거친 무명옷을 입혀졌습니다. 고운 머리는 헝클어졌고 얼굴은 눈물과 흙으로 범벅이 되었습니다. 관아의 마당에서 다른 관비들과 함께 무릎 꿇었습니다. 너희들은 오늘부터 관의 종이다. 명을 거역하면 매질이 기다린다. 체령은 고개를 숙인 채 눈물만 흘렸습니다. 아버지, 저는 어찌 살아가야 하옵니까? 이것이 저희 운명이옵니까? 밤하늘의 별들만이 체령의 슬픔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한양 제일의 명문가 규수는 그렇게 한순간에 무너졌습니다. 모든 것을 잃은 스물두 살 처녀의 앞에는 끝없는 어둠만이 펼쳐져 있었습니다. 관아의 새벽은 일찍 시작되었습니다. 체령은 딱딱한 마룻바닥에서 몸을 일으켰습니다. 온몸이 쑤시고 아팠습니다. 이곳에 온 지 벌써 보름이 지났구나. 처음 며칠은 악몽인 줄만 알았습니다. 눈을 뜨면 다시 저택의 아늑한 처소에 있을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잔혹했습니다.
이년들아!
빨리 일어나지 못해! 관리의 고함 소리에 관비들이 황급히 일어났습니다. 오늘은 대청마루를 닦아라. 그리고 관리들의 의복을 빨아야 한다. 거친 명령들이 쏟아졌습니다. 체령은 다른 관비들을 따라 무릎을 꿇고 걸레질을 시작하는 순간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저는 김대감의 딸이었는데, 시서를 읽고 시를 짓던 교수였는데, 하지만 이제 그런 것은 아무 의미가 없었습니다. 역적의 딸. 그 낙인이 찍힌 순간 모든 것이 사라졌습니다. 야, 새것. 한 늙은 관비가 체령을 불렀습니다. 대청 구석구석까지 깨끗이 닦아야 해. 조금이라도 더러우면 매질을 당한다고. 체령은 고개를 끄덕이며 더욱 힘을 주어 걸레질을 했습니다. 고운 손은 이미 물집이 잡혀 피가 배어 나왔습니다. 하지만 아픈 내색도 할 수 없었습니다. 정오가 지났을 때 체령은 빨래터로 향했습니다. 산더미 같은 의복들이 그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 많은 것들을 언제 다 빨아. 하지만 불평할 수도 없었습니다. 체령은 냉수에 손을 담그고 빨래를 시작했습니다. 차가운 물에 손이 얼얼했습니다. 그때 옆에서 빨래하던 관비가 속삭였습니다. 너 원래 양반집 딸이었다며? 소문 다 들었어. 역적의 딸이라고. 체령은 고개를 들어 그녀를 바라봤습니다. 서른 즈음 되어 보이는 여인이었습니다. 체령은 다시 고개를 숙였습니다. 예, 그러하옵니다. 여인은 동정 어린 눈빛으로 체령을 바라봤습니다. 여기선 과거 따위 아무 소용없어. 양반이었든 상놈이었든 다 똑같은 천민이야. 빨리 익숙해지는 게 살아남는 길이야. 체령은 그 말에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살아남는다. 이렇게 사는 것이 살아있는 것일까? 해가 뉘엿뉘엿 저물 무렵 하루 일과가 끝났습니다. 저녁 식사로 나온 것은 쭉정이 섞인 조밥과 짠 된장국뿐이었습니다. 밥을 먹으며 다른 관비들의 이야기가 귓가에 들려왔습니다. 오늘 민판서 댁에서 큰 잔치를 연다더라. 역시 요즘 세도가 대단하지. 민판서. 그 이름을 듣는 순간 체령의 손이 멈췄습니다. 민판서. 아버지를 모함한 그자가. 체령은 주먹을 불끈 쥐었습니다. 분명 민판서가 아버지를 모함한 것이 틀림없었습니다. 언젠가는 언젠가는 진실을 밝혀낼 것이다. 하지만 지금의 체령에게는 아무런 힘이 없었습니다. 그렇게 보름이 더 지났습니다. 체령은 점점 관아 생활에 익숙해져 갔지만 마음 한편은 병들어 갔습니다. 어느 날 체령은 관아 마당에서 바닥을 쓸고 있었습니다. 그때 화려한 관복을 입은 고관들이 관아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그중 한 사람이 체령 앞을 지나가다가 멈춰 섰습니다. 인연, 어디서 본 듯한데. 아, 너 김대감의 딸 아니냐. 역적의 딸이 여기 있었구나. 주변 사람들이 웅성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전연이 바로 그 유명한 역적의 딸. 허허, 세상일 참 모를 일이지. 체령은 온몸이 떨렸습니다. 수치심과 분노가 동시에 밀려왔습니다. 아버지는 역적이 아니었는데, 억울하게 돌아가셨는데, 감히 양반 앞에서 고개를 들지 못해. 한 관리가 체령의 머리를 내리쳤습니다. 체령은 그 자리에 엎드렸습니다. 이마가 차가운 마당 바닥에 닿았습니다. 이것이 제 운명인가요? 아버지, 저는 어찌해야 하옵니까? 그날 밤 체령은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역적의 딸이라는 말이 귓가에 맴돌았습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닌 존재구나. 이렇게 사는 것이 과연 살아있는 것일까? 체령은 조용히 자리에서 일어나 관아의 뒤뜰로 나왔습니다. 달빛이 하얗게 내려앉아 있었습니다. 아버지, 저곳에 계신가요? 눈물이 주르르 흘러내렸습니다. 그때였습니다. 거기 누구냐? 관리의 목소리에 체령은 깜짝 놀랐습니다. 밤중에 어슬렁거리다니 내 인연 도망치려는 것이냐? 관리가 체령의 팔을 거칠게 잡았습니다. 아, 아니옵니다. 그저 잠이 오지 않아. 변명 말고 당장 들어가. 관리는 체령을 밀쳤습니다. 체령은 비틀거리며 방으로 돌아갔습니다. 다음 날 체령은 밤새 잠을 설쳐 몸이 천근만근이었습니다. 대청을 닦다가 그만 손이 미끄러져 물동이가 엎질러졌습니다.
이 못된 년아, 관리가 달려와 체령의 뺨을 때렸습니다. 제대로 일도 못하면서 밥만 축내는구나. 오늘 저녁밥은 없는 줄 알아. 죄송하옵니다. 다시는 실수하지 않겠나이다. 하지만 관리는 듣지 않고 체령을 내쫓았습니다. 체령은 뒤뜰로 향했습니다. 그곳에 앉아 눈물을 흘렸습니다. 배는 고팠지만 밥을 먹을 수 없었습니다. 이렇게 굶어 죽는 건가? 해가 지고 어둠이 내렸습니다. 이미 사흘째 제대로 먹지 못한 상태였습니다. 배고파. 너무 배고파. 체령은 배를 움켜쥐며 몸을 웅크렸습니다. 머릿속이 어질어질했습니다. 이러다가 정말 죽는 건 아닐까. 그때 뒤뜰 담장 너머에서 밥 짓는 냄새가 풍겨왔습니다. 구수하고 따뜻한 그 향기. 체령의 코끝이 실룩거렸습니다. 배에서는 더욱 요란한 소리가 났습니다. 밥, 따뜻한 밥 한 그릇. 체령은 천천히 일어났습니다. 비틀거리는 걸음으로 담장 쪽으로 다가갔습니다. 담장 너머는 민가였습니다. 저곳에서 저 향기가 나는구나. 체령은 담장에 기대어 그 냄새를 맡았습니다. 눈물이 또 흘렀습니다. 나도 예전에는 따뜻한 밥을 매일 먹었었는데 그때였습니다. 거기 누구냐? 관리의 목소리가 또다시 들려왔습니다. 내 인연 설마 도망치려는 것이냐? 관리가 체령의 목덜미를 잡았습니다. 아니옵니다. 절대 아니옵니다. 입 닥쳐 감히 변명을. 관리는 체령을 끌고 마당으로 갔습니다. 도망치려 한 대가를 톡톡히 치르게 해주마. 관리는 회초리를 들었습니다. 체령은 그 자리에 무릎 꿇었습니다. 정말 도망치려 한 것이 아니옵니다. 저는 그저 배가 고파서. 하지만 관리는 듣지 않았습니다. 휘익, 회초리가 공기를 갈랐습니다.